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으로 은퇴 준비하기입니다. 오늘은 석유 기업으로 유명한 엑슨모빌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슨모빌에 대해서 오늘은 일반적인 정보를 살펴보고 다음에 재무정보 그리고 리뷰를 통해서 전체적인 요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슨모빌은 석유와 천연가스의 탐사, 생산, 공급, 운송, 판매업을 하는 미국의 대표적인 다국적 석유화학회사이다. 1870년 미국의 석유왕 존 록펠러가 설립한 스탠더드 오일이 엑슨모빌의 전신이며, 스탠더드 오일이 위헌 판결을 받고 이후 세워진 뉴저지 스탠더드 오일도 법원에 의해 분리 명명을 받은 후 이에서 떨어져 나와 각각 운영되던 엑슨과 모빌이 1999년 740억 달러 규모의 합병을 함으로써 탄생한 기업이다. 일일 생산량은 392만 배럴에 이르며 이는 국영회사들을 제외했을 때 업계 최고 수준이다. 정유 사업의 경우 21개 국가 내 37개의 석유 정제소에서 매일 630만 배럴의 석유를 정제하고 있다. 엑슨모빌이 전 세계 석유 기업들 중에서 가장 크다고 하는데요. 아람코라고 더 큰 기업이 생겼었나요? 하지만 미국에서 제일 큰 석유 기업으로 엑슨모빌을 얘기하는데요. 이번에 코로나로 인해서 참 석유 가격이 많이 떨어져서 주가가 많이 낮아져 있죠. 이때를 매수의 기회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투자를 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석유가 과연 앞으로도 계속 살아남을지 계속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아요. 엑슨모빌. 스펠이 어떻게 될까요? 엑손인가요? 엑손 모빌. X가 두 개네요. 엑손 모빌. 영어는 한국어로 바꿔주도록 할게요.
오케이. 엑손모빌은 와우, <laughs> 문장이 좀 어색하게 돼 있네요. 미국에서 사업을 하고 있고 다국적 기업이며 석유와 가스로 사업을 한다 라는 얘기인 것 같죠? 예, 문장이 좀 헝클어져 있네요. 존 락펠러의 스탠다드 오일의 가장 큰 직계 후손 기업이라고 하네요. 아까 증권사 앱에서 간단한 요약을 살펴봤듯이 1999년에 엑손이라는 회사와 모빌이라는 회사가 합쳐져서 엑손모빌이 되었고요. 현재 뉴저지에 본사를 두고 있나 봅니다. 엑손모빌 글로벌 본사의 모습이고요. 뉴욕은 퍼블릭 서비스겠죠? 공공 서비스고 거래는 지금 뉴욕에 상장돼 있고요. XOM이고요. 그 다음에 다우 지수 구성 요소라고 하는데, 제가 최근 다우 지수 인덱스에 들어가는 그 기업들을 그래도 특정 기간마다 한 번씩 업데이트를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최근에 엑손이 빠졌다고 들었어요. 엑손이 빠지면서 주가가 한 번 더 살짝 더 하락을 한 것 같은데요. 이미 많이 떨어져 있어서 그렇게 많이 떨어지진 않은 것 같고, 그래도 앞으로 한동안 비행기가 석유를 굉장히 많이 쓰나 봐요. 최근에 여행이 좀 많이 줄어들면서 비행기가 잘 운행을 안 하면서 석유를 잘 안 쓰게 되고 석유가 잘 안 팔리니까 가격이 떨어지고 한 것 같은데, 그래도 경기가 회복되고 하면 아직 석유를 대체할 에너지원이, 아이쿠 <laughs> 눈약 알람이 다시 떴네요. 석유를 대체할 에너지원이 아직 그렇게 자연스럽게 많진 않죠. 그래서 석유가 한동안은 계속 더 쓸 것 같고요. 분명 근데 10년, 20년 뒤에는 이제 다른 에너지원이 대체될 것 같은데, 그 전까지는 엑손모빌 또 석유 중심인 회사들이 정말 대형 석유 회사들 망하지 않고 있다면 다시 주가가 한동안은 좀 회복할 걸로 생각하고 투자하려고 합니다. 안타깝게도 다우 지수에서는 지금 빠졌다고 합니다. S&P 100과 500 안에 들어가고요. 큰 기업이니까 그 안에는 계속 들어가 있겠죠. 산업은 에너지 회사고 석유 및 가스를 다루고 있습니다. 전임자로는 그쵸, 엑손이라는 회사와 모빌이라는 회사가 있었고요. 에소라는 회사도 있었나 보네요.
1999년에 합병하면서 이제 엑손 모빌이 되었고, 설립자는 궁극적으로는 존 록펠러라는 사람이 설립을 하였고, 스탠다드 오일이 전신인가 봐요. 지금 엑손 모빌 외에 또 스탠다드 오일을 전신으로 하는 회사들이 있죠. 아마 독과점 문제 때문에 이 회사가 쪼개진 것 같습니다. 미국에서는 시장 경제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너무 독점을 하게 되면, 한 산업에서 독점을 하게 되면 그 회사를 쪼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뭐 아마존이나 페이스북이나 뭐 구글 뭐 이런 데서도 뭐 그전엔 마이크로소프트도 문제가 있었고요. 독과점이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이제 심사를 받고 했지만 아직까지 독점이다라는 판결은 나오진 않은 것 같지만 살짝 그 대기업들이 조심을 하고 있죠. 본부는 텍사스 어빙이라는 곳에 있고, 예전에도 본부가 이 우리라고 나와서 이 우리가 뭔가 생각해봤더니 US가 <laughs> 미국을 뜻하는데 그냥 US를 자동 번역하니까 us, 우리라고 그냥 <laughs> 한국어로 번역이 된 것 같아요. 아직 기계로 자동 번역하는 거에 있어서 좀 부족함이 보이네요. 서비스 지역은 세계적이고요. 중요한 사람으로는 데런 우즈란 사람이 지금 현재 CEO로 있다고 합니다. 이 사람이 잘 경영해줬으면 좋겠네요. 제품은 원유, 오일 제품, 천연가스, 석유화학, 발전 이런 부분을 하고 있고요. 또 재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번에 증권사 앱을 통해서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항상 궁금해하는 회사마다 살펴보고 있는 직원 수에 대해서는 7만 명이 넘어가네요. 지금까지 살펴본 회사 중에서 제일 많은 것 같은데요. 7만 명이 넘어가는 직원을 두고 있고요. 7만 1000명, 2018년 기준이네요. 굉장히 큰 회사라 이 엑슨모빌이라는 회사가 쉽게 망할 것 같진 않고 지금 비록 많이 주가가 떨어지고 어려워 보이지만 석유를 그래도 한동안은 계속 쓸 것 같아요. 비행기가 많이 줄면서 석유를 안 쓰긴 하지만 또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대중교통보단 자기 자가용을 몰고 다니고 또 나중에 다시 이제 건축 붐이나 뭐 인프라를 짓는다고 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인프라에 사용되는 대형 수송 차량들, 뭐 운반 차량들, 그다음에 또다시 사람들이 이제 해외에 나가거나 비행기를 타거나 하게 되면 석유는 분명 다시 쓰일 테고 다시 회복할 때가 있겠죠. 그 전에 지금 좀 저가일 때 매수해 놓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자회사로는 여러 회사들이 있네요. 아에라 에너지, 뭐 에소, 에소 오스트레일리아, 뭐 엑손, 뭐 퓨엘셀, 임페리얼 오일, 모비오, 뭐 시리버, 슈퍼리어 오일, 싱크루드, 진공오일, 엑스티오 에너지, 뭐 에너지 기업답게 뭐 자회사들도 뭐 에너지 관련 회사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더 회사에 대해서 정말 웹사이트를 방문해서 더 살펴보고 싶은 분들은 살펴보셔도 좋고요. 우리는 위키피디아를 통해서 전체적인 정보를 살펴보죠.
매출 기준 세계 최대 기업이라고 하네요. 세계 최대 기업 중 하나인 엑슨모빌은 1996년부터 2017년까지 시가총액으로 첫 번째에서 여섯 번째로 큰 상장 기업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17년 이후 지금 현재 엑손 에너지 부분 회사는 이제 많이 줄어들었죠. 지금은 기술 산업 위주로 뭐 애플이나 아마존, 뭐 마이크로소프트 회사들이 이제 가장 큰 기업이 되었죠. 엑손모빌은 2017년 포춘 500대 기업에서 10번째로 가장 수익성이 좋은 회사였습니다. 한때 굉장한 영광을 누렸었네요. 지금은 기술주지만 이 산업이 또 매년 돌아가면서 또 이전에 떴다가 지금 지고 있는 산업이라고 해도 다시 또 뜨고 계속 이렇게 순환을 하기 때문에 또 에너지에 대해서 뜰 때가 오겠죠. 지금 떨어져 있을 때 사놓고 뜰 때 또 그 이득을 미리 뭐랄까 미리라기보단 차후에 다시 이 에너지 분야가 뜰 거를 생각하고 지금 저점일 때 매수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 기다리는 시간이 너무 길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2018년에는 총수익을 기준으로 한 미국 최대 기업 포춘 500대 순위 회사 주식의 55%를 기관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문장이 좀 해석하기가 헷갈리네요. 현재 그쵸. 아, 이게 좀 큰 기업이니까 지금 엑슨모빌의 최대 주주는 다음과 같습니다. 2019년일 때 최대 주주는 뱅가드 그룹이었고 블랙락, 스테이트 스트리트 코퍼레이션, 어떤 투자 회사들이 좀 엑슨모빌 주식을 많이 들고 있나 보네요. 세계 최대 빅 오일 회사 중 하나입니다. 그렇고요. 그리고 이걸 다 읽는 것보다 한번 쭉 눈으로 보시고요. 저는 좀 중요해 보이는 부분들 한 번씩 읽도록 할게요. 석유 및 가스 매장량 따라 순위가 매겨지면 전 세계 14위로 1% 미만입니다. 전 세계 수많은 회사들이 있나 보네요. 그래도 전 세계의 어떤 석유 회사들 중에서는 약 1% 정도 차지한다는 얘기인 것 같죠? 1% 좀 미만으로. 그리고 그 엑슨모빌 쪽에서 이제 석유를 가져오는 그 매장량은 지금 2016년 말에 200억 BOE, 뭐 석유 쪽 어떤 BOE가 무슨 약자인지는 잘 모르겠네요. 어떤 석유 쪽에서 얘기하는 단위인 것 같아요. 2007년 생산량 14년 이상, 2007년에 14년 이상 지속될 거라고 했으니까 21년, 2007년에서 14년이면 2021년이네요. 2021년까지는 계속 지속될 이후 생각이고, 그 이후는 또 계속 이렇게 투자하고 또 생산된 곳 찾고, 매장된 곳 찾고 생산하고 이렇게 하겠죠. 그리고 특히 요즘에 이제 셰일가스라고 예전에 해저에서 많이 이제 석유를 파냈다면 지금 현재는 이제 땅을 파서 이제 미국 국내에서 땅을 파가지고 이제 석유를 뽑아내는, 이게 예전에는 어려웠었는데 기술이 발전하면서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이 셰일가스 혁명이라고 얘기를 하곤 하는데요. 그걸 통해서 이제 미국에서도 정말 석유가 풍부하게 나기 시작하면서 석유가 지금 또 전 세계적으로 좀 많아지고, 가격이 예전 가격보다 조금 떨어지면서 이제 주가가 좀 내려간 것 같긴 해요. 오케이. 그리고 석유는 아무래도 친환경 쪽에서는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점차 다른 산업으로, 아니, 다른 에너지요, 친환경 에너지로 바뀌어 가겠지만 그래도 한동안은 석유가 계속 유용하게 쓰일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시간이 이미 많이 흘렀고요. 이 외의 부분들에 대해서는 또 궁금하신 분들은 위키피디아에서 엑슨모빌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 모두 돈으로부터 자유로워지길 기도합니다.